안녕하세요. 전 이제 집에 들어와서 씻기 전에 잠깐 정리 좀 하고 왔습니다. 머리 잘랐어요. 예뻐요? 어차피 다 상해가지고 자르긴 했어야 했습니다. 장발이 너무 좋았지만 보내줘야 할 때 얼른 씻고 또 내일 준비해야 되는데 오늘 그래도 감사 인사하고 자고 싶어서 짧게나마 왔어요. 끝나고 아까 산이랑 이제 저녁 먹고 들어와가지고 배가 엄청 부른 상태입니다. 내일 옷은 그래도 좀 덜 부담스러워서. 네, 삼겹살 먹었어요. 많이 먹었어요, 진짜. 내일 머리 내려 올려. 글쎄요, 좀 엄청난 고민이에요, 사실. 자른 김에 계속 내릴까도 생각하고 있고. 내일 저의 기분에 따라 정하겠습니다. <laughs> 다들 밤 의견이 왔다 갔다 하네요. 아까 인스타 스토리 봤어요? 제 고향 친구가 있는데 고등학교 같이 나왔거든요. 근데 그 친구가 이벤트가 있대요. 그래가지고 이제 표를 또 직접 사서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잠깐 백스테이지에서 얼굴 볼 시간이 있어서 왔는데 와, 무슨 제 가족들이랑 제 친구들과 그리고 저에게 많은 도움 주셨던 뭐 학원 선생님, 원장님 다 찾아가가지고 그 편지를 이렇게 받아서 준 거예요. 막 그래서 너무 크나큰 감동을 받고, 그리고 그 뭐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달력을 만들어서 주더라고요. 참 좋은 친구 뒀다 생각이 들었어요. 거의 많이 울었습니다. 네. 너무 감동이에요, 진짜. 그리고 제 조카도 선물을 줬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제 초등학교 2학년인가? 그렇게 됐을 거예요. 완전 갓난애기 때부터 봐가지고 애가 ATEEZ에 푹 빠져버려가지고 그 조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니, 산이 오빠는 오빠인데 성화 삼촌은 왜 삼촌이야? 이래가지고 아, 우리 조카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라고. 근데 삼촌으로 통일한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오늘 보니까. 저에게 이렇게 조카가 생길 줄은, 이렇게 이쁜 조카가 생길 줄 몰랐어요. 아무튼 전 이제 씻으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조카 최애가 누구냐고요? 저이지 않을까요? 아무래도. 오늘 윤호 생일? 헉, 오늘이야? 헉, 잠깐만. 아, 그러네. 아, 이따가 메시지 남겨야겠다. 아, 나 내일인 줄 알았어. 오늘이었구나. 산이가 이미 선수 쳤다고? 뭐 순서가 뭐가 중요합니까? 그럼 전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내일 오시는 분들 조심히 오시고, 오늘 돌아가시는 분들은 조심히 또 돌아가시고. 네, 안녕.